자, 우리 바이젤 바니, 우리 지우형이죠. 제가 이제 BJ 강화는 처음이라 예, 굉장히 <laughs> 긴장이 되네요. 사실상 55 유일은 뭐 긴장이 되고 말고 할 게 아닌 무기인데, 예, <laughs> 괜스레 좀, 야, 지금 응룡천황의 법봉 이게 좀 많이 부러졌다고 하더라고. 이게 제가 강화를 처음에 작년에 시작했을 때 진짜 뻥이 아니라 지우 형 거를 많이 참고하고, 왜냐면 그때 강화 방송이 지우 형이 강화 방송 되게 많이 했거든요. 유튜브도 많이 올리고, 그래서 보고 많이 배우고 막 했었는데 <clears throat> 이렇게 스승님께서 또 이렇게 맡겨주시니까 굉장히 감개무량합니다. 84, 85로 11강, 95로 12강, 13강 95. 지금 바이젤 지금 강화석 시세에 따라서 강화석 레벨도 여러분들이 가성비 있게 어떤 걸 쓰면은 좀 절약적일까, 어떤 걸 쓰면은 좀 더 괜찮을까를 좀 고민을 해보고 강화를 하시는 것도 키나를 좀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이거는 처음부터 value를 좀 높여서 지금 쓰고 진행을 하는 거예요. 지금 서버 상황상 90으로 12강 국룰로 한번 끊어주고, 자, 첫 번째 13은 95로 자연빵 퐁당으로 지금 똑같이 가고 있어요. 자, 일단은 첫 번째 14 try 지금 퐁당퐁당인데, 자, 일단 첫 번째 14 try 지금 퐁당퐁당 11 자연빵, 12 끊고 13 자연빵 국룰 테크를 타고 왔거든요. 일단은 첫 번째 14 try만 하급 보조제를 좀 발라서 좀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55 영웅만 14 try를 3번만, 14 try 같을 때 3번 쓰지만 뭐 50 유일이라든지 55 유일 같은 경우는 딱 첫 번째 14 try만 하급 보조제 씁니다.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서 부러지면 이제는 하급 보조제 안 쓰고 그냥 보조제 없이 14강 try 할게요. 처음만 좀 힘을 좀 세게 좀 준다는 느낌으로. 자, 첫 번째 14 try 95에 하급 보조제까지 써서 느낌있게 자신있게 힘 한번 세게 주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신있게 해, 자신있게. 어차피 두드리는 싸움이기 때문에 자신있게 날아. 가장 낮은 자세에서 밑에서부터 위로 멋지게 날아오르는 거야. 가자! 첫 번째 14 try입니다. 95로 슈!
자신있게 밑에서부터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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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퐁당퐁당 돌을 던진다. 누나 몰래 돌을 던진다. 퐁당퐁당 테크. 이 댄다대가 가장 자신있는 7할 이상의 확률을 갖고 있는 퐁당 테크로 첫 번째 15 try를 try합니다. 잠깐, 뭐라는, 뭔데? 무슨 소리야, 자꾸! 잠깐만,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? 레전드. 레전드. 아하하! 우리 나와 같이 천상계에서 놀고 계신 우리 치우 형님, 고독에서 영광의 투기장에서 언젠가는 정상에서 만날 우리 치우 형님의 전세계 전 서버 손가락에서 1% 저치 중에 저치, 가장 완벽한 저치가 되기 위해 치우성의 엑스칼리, 사실상 어떻게 보면 강화의 기본 창시자 우리 치우 형님의 물건을, 아이템을 이 댄다대가 강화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영광 중에 영광이야. 굉장히 추억이 돋는구만. <laughs> 옛날 생각하니까 대학교 시절 때 University 콜럼버스 법과대학에서 도서관에 책을 뽑으러 갔어요. 그때는 제가 법대생을 준비 꿈이었기 때문에 우리 법을 공부하기 위해서 책 한 권을 꺼냈죠. 하지만 옆에서 따가운 시선, 레이저의 시선, 3, 2, 1. 저기요, 혹시 번호 좀. 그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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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번호를 물어보기가 무서워서 도서관을 못 가! 도서관을 가지 못해서 내가 법대생을 포기했어. This is why not I am. 안되는것도 되게만드는 댄다대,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댄다대, 생각하고 고민하면 안되는것도 이루어지니까. Right, right, right. Alright, that's right. 긍정의 힘으로 포지티브하고 트렌디하고 fresh하고 신선한 느낌으로 반드시 그 15의 문을 열 수 있을 것이야. Open the door, please! 이 노래가 기억이 나는구만. 열어줘, 열어줘, 열어줘. 응용천황 법봉 15강 열어줘. 열어줘, 열어줘, 열어줘. 너의 맘에 들어갈 수 있게. 가자! 자신있게! 슈! 된다! 됐어? 됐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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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너무 좋아. 너무 기분 좋다, 진짜로. 와, 너무 축하하고. 아, 뭐야, 이런 거 안 줘도 돼요.
500개 댄다대
아, 아니, 지우 형은 내가 무조건 그냥 해드려야지.
고마워요 유우.
아이고, 또 비타 500개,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벨트 사이즈로 한 잔이 아니라 그냥 세숫대야로 먹으라고 500개를 주십니다.